안녕, 땅콩이 친구들. 오늘은 미키마우스를 같이 접어보자. 준비물은 검정색 색종이 4장, 하얀색 색종이 1장, 빨간색 색종이 2분의 1 크기 1장, 노란색 색종이 4분의 1 크기 2장, 검정색 색종이 4분의 1 크기 2장을 준비해주면 돼. 첫 번째로 미키마우스 머리. 반으로 접고 펼쳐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중심선에 맞춰서 방석 접기를 할 거예요. 그런 다음 중심을 향해서 밑에는 직사각형으로, 그리고 위쪽에는 삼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접어준 다음에 아래쪽 사각형 부분에서 안쪽으로 끝을 선에 맞춰서 넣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끝 모서리도 여기 끝 모서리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뒤집어 주세요. 이쪽 머리카락을 아래쪽으로 살짝만 내려서 접어주면 머리 완성! 두 번째, 미키마우스 얼굴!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중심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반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위쪽 한 장만 반튼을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뒤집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한 면을 잡아서 아래쪽이 세모 모양이 되도록 끌어당겨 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삼각형이 되도록 끌어서 당겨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 아랫부분 한 장만 위로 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이 끝 모서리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쪽 모서리도 안쪽으로 살짝, 이쪽 반대편도 살짝, 그리고 아래쪽 턱선도 안쪽으로 접어주고 반대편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턱선을 살려서 안쪽으로 이만큼, 반대편도 턱선을 살려서 안쪽으로 이만큼 또 접어주고 여기 끝 모서리 턱 끝도 안쪽으로 조금만 넣어서 접어주면 뒤집으면 미키의 얼굴이 완성됐어요. 세 번째, 미키마우스 몸통. 이번에는 삼각형으로 접어주고 반대편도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모서리 중심에 맞춰서 세 면만 접어주신 다음 반대편 한 면은 중심 위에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양쪽 삼각형을 여기 선에 맞춰서 중심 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중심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쪽 사각형 부분을 위쪽으로 올려준 다음 바깥쪽 나온 사각형 부분을 중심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안쪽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뒤집으면 미키마우스 몸통 완성! 네 번째, 미키마우스 귀여운 귀! 4분의 1 크기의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습니다. 그런 다음 아래쪽 부분은 삼각형으로 접어주고 위쪽 부분은 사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쪽에 한 3분의 1 정도 안쪽으로 접어주고 반대편도 3분의 1 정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끝 모서리를 이쪽으로 접어주고 반대편 끝 모서리도 이쪽으로 나와서 뒤집어주면 귀여운 귀 완성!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접어주세요. 다섯 번째, 손과 발. 삼각형으로 접고 또 반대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두 면만 이쪽으로 마주보게 삼각형을 접어주고 또 한 번 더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3등분 느낌으로 밑에 부분을 아래쪽에 삼각형을 조금 남긴 다음에 뒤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여기서 손가락을 집어넣고 바깥쪽으로 펼쳐주세요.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여기 손가락을 집어넣고 바깥쪽으로 펼쳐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 위에 쪽 접어놓은 이 긴 부분을 중심으로 부여잡고 이 부분을 힘을 줘서 잡고요. 한쪽으로 이런 식으로 선에 맞춰서 넘겨주세요. 다시 한번 이렇게 중심을 잘 부여잡으신 다음에 꾹꾹 눌러서 옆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자, 이 부분이 포인트인데 오른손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겼다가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반대로 중심선을 왼쪽으로 넘겼다가 아래쪽으로 내려주면 왼손이 됩니다. 손과 발은 다 똑같지만 이 부분만 유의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 부분은 오른손으로 먼저 만들어 볼게요. 오른손은 반대로 넘기고 오른쪽으로 넘기고 아래쪽으로 다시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 이 세 모서리를 안쪽으로 접을 건데요. 이쪽 면을 안쪽으로 이만큼 접어서 넣어주고 위에 모서리도 아래쪽으로 조금 이 부분은 삼각형 모양으로 안쪽으로 쏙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 넓은 부분을 바깥쪽으로 조금 빼주면 미키의 팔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꺾어서 하면 팔 하나가 완성됐죠. 여섯 번째, 미키마우스 바지. 길게 반으로 접어주고 이렇게 안쪽으로 중심선에 맞춰서 위쪽은 3분의 1 크기만 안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 중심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그대로 뒤집어요. 아래쪽 한 장만 위로 접어서 올려주세요. 양옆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눌러서 접어줍니다.
다음 안쪽 부분을 모서리를 삼각형으로 접어주고 바깥쪽 부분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뒤집어요. 미키마우스 바지 완성! 일곱 번째, 미키마우스 신발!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친 다음에 옆쪽 부분을 3분의 1 크기만큼 접고 아래쪽 부분도 3분의 1 크기만큼 접어주고 위에 부분도 3분의 1 크기만큼 접어서 내려줍니다. 중심선에 맞춰서 이쪽으로 접고 또 접어줍니다. 다음 큰 모서리를 안쪽으로 넣어서 반으로 접어준 다음에 큰 모서리를 중심선 정도 접은 다음에 이 접은 부분을 안쪽으로 다시 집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집어서 넣어주면 미키마우스 신발 완성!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접어주세요. 와, 이제 그러면 미키마우스를 조립해볼까? 자, 먼저 풀을 발라서 미키마우스 얼굴을 붙여주고 뒤로 돌려서 미키마우스 귀 끝부분에도 풀을 바른 다음에 이렇게 반대편도 풀을 붙여주고, 자, 몸통은 뒤집어서 팔과 다리를 연결해 줄 거야. 자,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렇게 손가락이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몸을 연결해 줄 거야. 꾹 눌러. 양쪽 길이를 맞춰서 꾹꾹 눌러줘. 바지를 이렇게 펴줄 거야. 바지 포인트를 이렇게 한 다음 바지에 풀을 발라서 뒤에 바지를 입혀주자. 이 큰 모서리를 안쪽으로 좀 접어서 넣어주면 더 귀여운 바지를 만들 수가 있어. 이 발끝에 신발을 이렇게 넣어서 신발을 신겨줄 거야. 발을 편도 신발을 신겨주자. 자, 이제 몸과 얼굴을 연결해보자. 우와, 이렇게 연결할 때는 뒤로 돌려서 조금 더 단단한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볼게. 마지막으로 미키마우스 얼굴을 그려줄 차례야. 먼저 길고 동그란 눈, 귀여운 코, 그리고 커다란 스마일. 와, 미키마우스 완성! 와우! 야, 친구들 너무 고마워. 미니마우스를 찾아서 데이트를 하러 갈 거야. 미니마우스를 찾으러 떠나볼까?